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경제 수학에서 여러분들 시중서점에 가보면 협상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제 나름대로 요약을 간단히 해봤는데요. 원래 우리가 경제 수학이라고 한다면 그 어떤 자산에 대한 가치를 순수한 우리가 수학적인 방식으로만 좀 바라보면 좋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은 수학적인 등식으로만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아무래도 종종 우리가 이게 수학적 등식으로 바라보지 않게 되면 비이성적인 실수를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런데 좀 피하는데 우리가 좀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보통 우리가 어떤 자산에 대한 가치를 평가할 때는 전혀 상관없는 요소를 고려하면 오류를 범하기가 좀 쉽게 되죠. 좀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지속적으로 제가 경제수학에서 이렇게 하겠지만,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끔 이렇게 협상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 경제수학을 통해서 뭐 재무라든지 이렇게 전반적인 수학적인 메커니즘을 명확하게 가져가면서 결국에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를 하고 계약을 맺고 사업을 하고 그렇게 해나가죠. 또 직원들도 뽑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같이 도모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일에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 협상이라는 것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협상의 기술은 한번 볼 필요가 있겠고, 물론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아닐 거라고 봅니다. 책을 읽어보면 그래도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전략적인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면 어떻겠나라고 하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 책에서는 보면 협상으로 이루어진 세상 이렇게 해서 우선적으로 협상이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협상이라는 것은 그 팽팽한 긴장 속에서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그 정보와 힘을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그래서 세 가지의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했었고, 중요한 요소는 정보하고 시간하고 힘. 그리고 힘이라고 하는 것은 전례의 힘, 정통성의 힘, 과거부터 행했던 이 힘과 이게 정통성의 힘이라고 정통성을 파괴할 수도 있고 정통성을 유지할 수도 있고 이런 겁니다.
세상에는 불가능한 협상은 또 없다라고 하는 이 전제를 좀 가지자라고 하는 건데, 이런 특정 상황에서 협상은 좀 편한가, 협상이 나의 필요를 갖다가 충족시키는지, 그리고 이 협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나의 에너지와 시간을 쏟아 부을 가치가 있는 건지, 이 협상이, 이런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꼭 협상해야 될 그 상황일 때는 반드시 좀 해서 이게 타협이든 타결이든 이렇게 맺어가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협상의 세계에 지금 발을 들여놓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는 경쟁을 좀 붙이자라고 하는 겁니다. 경쟁을 붙이자. 그래서 우리가 돈을 갖다가 돈을 팔려는 사람으로 간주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돈과 관련된 일 같으면 이게 어떤 물건도 우리 흥정하는 것처럼 돈을 가지고 흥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봐야 되고, 필요 충족하기 위해서는 당신에게는 다른 선택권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선택권을 마련해야 되고요. 그 선택권은 실제든 가상이든 간에 당신의 필요가 지금 충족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지금 달라지겠죠. 그리고 협상을 할 때 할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꼼꼼히 살펴보면서 흠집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도 살펴봐야겠습니다. 물건 같으면 그렇고 계약서에서는 좀 부족한 점 채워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비껴 던지기라고 해서 약간의 협상을 할 때는 바로 직설적으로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약간 우회로 이렇게 돌아가서 예를 들어 첫 번째 품목에서 벗어나 두 번째 그 품목을 통해서 전체 가격을 협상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한번 가졌으면 한다는 거죠. 만약에라고 하는 걸 넣어서 만약에 냉장고 4대를 구입하면 가격을 조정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처럼 가격을 좀 설정해서 한번 협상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후 통첩의 방법도 어떨 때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 이 냉장고를 갖다가 팔고 싶으시죠? 저는 사고 싶습니다. 당장 $450를 드리죠. 받으실래요? 안 받으실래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입질은 뭐냐면 시간을 때우면서 꼼꼼히 살펴보면서 하나 더 추가 상품을 또 요구하는 이런 것들도 좀 어떨 때는 필요하다는 거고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 최고 경영자일수록 잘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약점을 강점으로 하기 위해서는 협상에서는 똑똑한 사람보다는 바보가 낫고 똑부러지게 말하는 것보다는 약간 어벙하게 말하는 사람이 낫다는 거.
그리고 이해가 안 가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만남 초기부터 너무 빨리 이해하려고 하거나 자신의 지능을 입증하려고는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거예요. 배후 통첩을 찌를 꼬챙이 만들기, 이 말은 뭐냐면 그 장식은 언제나 마지막에 한다는 거. 부드럽게 맛깔스럽게 진행을 하고 레시피는 함부로 변경할 수 없도록 원칙을 정해놔야 된다. 제한된 이게 메뉴에서 선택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협상은 우리가 설득이죠, 일종의. 우리가 보통 보면 논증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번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을 겁니다. 그거는 논리적이면서 공정해야 되는데 반해서 협상은 어떤 그 목표하는 바를 이렇게 이루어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논증과는 좀 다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협상을 좌우하는 지금 세 가지 변수가 있는데, 힘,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시간, 세 번째로는 정보라고 하는 겁니다. 힘은 당신에게 힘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 사람이라든지 사건, 상황, 자기 자신에게 통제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완수할 수 있는 역량이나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힘은 목적지로 옮겨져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힘에서는 경쟁의 힘도 있어야 되고요. 정통성의 힘, 유리하면은 사용하고 불리하면은 이 힘에 도전해 봐야 되고, 위험 감수의 힘은 계산된 모험을 갖다가 지금 사용하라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참여의 힘, 전반적인 위험을 분산시키고, 그리고 동료들이 불안감은 나누고 지원은 더해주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서로 힘을 모을 수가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 전문 지식의 힘도 있어야 되겠고요. 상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는 힘도 중요하죠. 그래서 특정 이슈와 요구, 상대 측이 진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거예요. 투자의 힘, 상대방이 이 상황에서 시간과 돈 또는 에너지를 쏟아붓게 만드는 일도 중요할 거고, 보상 또는 처벌의 힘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 동일시의 힘, 상대가 자신과 당신을 동일시한다면 당신의 협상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도덕성의 힘인데, 원하는 대로 하세요. 하지만 그게 옳은 일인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중요하다는 거고, 전례의 힘, 올해 모델 말고 그냥 작년 모델을 사고 싶어요. 이렇게 앞에 거를 좀 사고 싶다는 식으로 협상을 또 하는 거. 그 다음 집요함의 힘, 버티는 법을 배워서 집요해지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설득의 힘, 내가 당신이 하는 말을 이해해야 한다는 거, 당신이 내세운 증거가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내가 반복할 수 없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당신의 말이 나의 필요와 요구 조건을 충족한다고 내가 믿어야 한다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 태도의 어떤 협상을 하든 간에 사람은 자신의 문제는 너무 심각하게 좀 받아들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 협상한다면 훨씬 더 잘할 수 있겠죠. 모든 협상과 만남이 게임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협상 에너지는 넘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얻게 된다는 거죠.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거. 그 다음 더 나은 결과를 지금 얻게 된다는 것이죠. 시간인데요. 시간은 협상은 인내심의 싸움이죠. 그래서 모든 양보 행동과 합의는 마감 시한에 이르러서 혹은 마감 시한을 지나서 일어남으로 인내심을 좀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적대적인 협상에서 최선의 전략은 상대 측에 당신의 진짜 마감 시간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상대 측이 겉으로는 침착하고 평온해 보일지라도 그들에게 마감 시간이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다 간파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당신에게 확실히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면 좀 서두르지는 말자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정보죠. 상대가 말하지 않은 정보까지 지금 캐내보라는 겁니다. 의도하지 않은 신호라든지 언어 신호, 행동 신호도 잘 관찰하고 양보 행동의 그 증가분을 관찰하는 겁니다. 상대가 가진 권한, 내 실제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보여주는 강한 메시지가 그 안에 좀 들어있는 거죠. 이런 부분이요. 그 다음에 두 가지의 협상 스타일 중에서 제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긴다라는 소련 스타일이 하나 있고, 그 두 번째로는 협상은 쌍방을 위한 것이라는 윈윈 스타일이 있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 윈윈 스타일이 좋죠. 그리고 소련 스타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건데, 극단적인 초기 입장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지나친 요구 또는 터무니없는 지금 오퍼를 갖다가 제공을 해달라는 것을 내세워서 상대 측의 기대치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 다음 제한된 권한 같은 경우 협상가들에게 양보를 할 수 있는 권한이 극히 적거나 없게 만든다든지, 감정적인 전술로 해서 얼굴을 붉힌다든지 목소리를 높이고 몹시 화를 내며 우위를 차지하게끔 하는 것. 물론 이게 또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적의 양보를 약점으로 간주하게끔 또 본다는 것. 당신이 굴복하고 무언가를 양보하더라도 상대는 그에 보답하지는 않는 이런 상황도 있죠. 이게 소련 스타일이죠. 양보에 또 인색하다는 거.
양보를 최대한 미루고 꼭 해야 할 때는 그들의 입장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아주 작은 부분만 양보한다는 것이죠. 마감 시한을 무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인내심이 있고 시간이 아무 의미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술을 몇 개 들려면 세 가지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이게 막무가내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면 이번으로 다시는 안 볼 거다. 이렇게 관계가 지속되지 않는다든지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든지 피해자가 몰라야 한다는 이런 상황일 때 앉아 요 소론 스타일이 이런 거고, 그러니까 요거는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좀 하기 좋습니다. 협상은 쌍방을 위한 것, 윈윈 스타일로 가는 게 제일 좋죠. 필요를 충족시키는 과정을 이용해서 상대의 관점과 매끄러운 또 태도도 가져야 되고요. 필요사항을 조율하거나 협의를 좀 하고요. 그리고 갈등이 생기면 피할 수 없는 부분도 있겠죠. 그리고 입장 차이가 있을 텐데 그 입장 차이를 잘 우리가 볼 때는 경험, 그 정보, 역할 이런 부분을 살펴봐서 우리가 협상을 잘 해나가는 방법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윈윈 스타일로 갈 때 상호 만족하기 위한 협상의 기술은 신뢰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호 사전에 먼저 협상 단계를 거치고 그 다음 공식 협상을 좀 하고요. 그다음 지지를 얻어내고 반대 세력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되겠죠. 아이디어에 대한 반대 세력은 아이디어에 대한 반대 세력이 있다면 상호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찾아보는 게 좀 중요하고, 감정적인 반대 세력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태도의 힘을 절대 잊지 말고요. 같이 이렇게 소련식으로 대들고 이렇게 있지 말자는 겁니다. 그 사람의 행동과 동기를 절대 판단하지 말자라고 합니다. 어디서나 누구와도 협상하기인데 비대면 전화 협상에서 합의각서는 좀 필요한 비대면입니다. 비대면. 근데 이게 중요한 점이 전화 협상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핵심적인 것만 알려주다 보니까 이게 서로 간에 공감을 형성시키는 데가 좀 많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오해 소지가 더 높을 수도 있고 거절하기도 쉽고 상대방이 또는 내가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훨씬 짧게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경쟁적이다 보니까 위험이 더 크다는 거고, 그래서 발신자에게 유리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본인이 일단 목표하는 말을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그건 뭐 거절하면 그건 그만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전화상으로는 성공 팁은 수신자가 되지 말고 일단은 발신자가 되어라 라고 하는 거고, 계획하고 먼저 준비를 하고 그다음 부드럽게 좀 끄고 귀 기울여서 듣는 훈련을 좀 해라는 거고, 합의 내용을 기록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 결정권자와 좀 협상하는 게 중요하죠. 항상 이렇게 누구와 협상을 할 때. 그 다음 사람 대 사람으로 협상을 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협상에서 실천사항 5가지인데 마감을 지켜야 한다는 강박을 좀 버리는 거, 두 번째로는 완벽해 보이려고 했을 필요는 없다는 거, 관심을 두되 절대로 많은 관심을 쏟아붓지는 말자는 거, 그 다음에 협상의 기록자가 되는 것이 중요하고 결정권자와 좀 협상하자라고 하는 이 5가지 실천사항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경제수학에서 협상의 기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